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세상에서 정말로 필요한 사람 국원고등학교 3학년 이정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학원에 포스터가 붙어져 있어가지고 한번 재밌어 보여서 신청하게 됐어요. 이번에 연예인이라는 싸이 노래를 부르게 됐어요. 연예인 그 약간 이미지? 그게 너무 제가 하고 싶은 약간 그런 이미지여서 저를 소개시켜주는 노래여서 선곡하게 되었는데 약간 잘하기 위해서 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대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
1등은 아니더라도 약간 그냥 제가 선택한 곡들을 다 들려드리고 싶어요. 등수 상관없이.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에 살고 있는 국원고등학교 3학년 이정필이고요. 제가 부르게 될 곡은 이제 싸이의 연예인이라는 곡이고, 선택하게 된 이유는 약간 저를 소개할 수 있는 곡이라 생각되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의 추세야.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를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엔딩에 키스신 있다 참고하시죠. 그대 연예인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Yeah. 그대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같은 마음으로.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운 모습도 이뻐 뭐야 왜 우는데? 그러자 그녀가 웃는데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쇼쇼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에 말씀하셔 쇼쇼. 분위기 띄울 땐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땐 발라드 한 곡 뽑고 리듬 타고 풀 땐 힙합 힙힙 힙합 하늘 높이 뛰고 풀 땐 rock and roll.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Yeah. 그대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난 그대의 연예인, 난 당신의 연예인, 난 당신의 댄스가.
놀고 오라 하셨어요. 네. 선생님께서 놀고 오라고, 네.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난 그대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저는 충주 예성여고 3학년 윤유빈이고요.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사실 저도 이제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대학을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니까 궁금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조지의 바라봐줘요라는 곡입니다. 사실 이 곡으로 다른 작년에 경연 대회를 콩쿠르를 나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곡으로 약간 좋은 결과를 얻었어서 자신 있는 곡이기도 하고 해서 이걸로 하게 됐어요.
내가 번져서
되게 긴장이 많이 되지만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예성여고 3학년 윤유빈이고요. 음악을 시작한 지는 한 6년 정도 되었고 실용음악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부를 곡은 조지의 바라봐줘요라는 곡이고 이 인스테이지를 위해서 처음으로 연습을 시작하게 된 곡입니다.
그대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아마도 우린 끝없이 멀리 돌아만 왔죠. 엊그제부터 또 생각이 나서 이제 더는 안 될 것 같아 그대에게 말해요. 아무런 의미 없는 일상에 들어와줘요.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게 참 많은걸요. 익숙해질 쯤 그대 기다리는 게 왠지 마주칠 것만 같아 마음이 떨려요. Baby, I'm the one who finds your love. 그대 안에 내가 번져서 그간의 맘들이 모두 녹아내리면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제가 사실 좋아하는 곡 스타일이긴 한데 레슨할 때나 아니면 뭐 공연할 때나 이런 곡은 많이 안 해봤어서 한번 불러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이걸로 선택하게 됐어요.
널 떠올렸던 밤, 별들이 반짝이던 그날에 기도했었죠. 그대를 다시 다시 볼 수 있다면 어디에 있건 당장이라도 달려갈 텐데. No, I'm the one who finds your love. 그대 안에 내가 번져서 그간의 맘들이 모두 녹아내리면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Baby, I'm the one who finds your love. 그대 안에 내가 번져서 그간의 맘들이 모두 녹아내리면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충주시 사는 구공고등학교 3학년 박예원입니다. 학원에서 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고 추천해 주셔서 신청하게 됐어요. 노래방에서도 많이 불렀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여서 그냥 선곡했어요. 저는 가수의 꿈을 가지고 있다기보단 그냥 일단 노래가 좋아서 시작한 거였고, 저는 뭐 대학교 가고 졸업한다 하면 가수보다는 좀 누구 가르치는 일을 하고 싶어서 학원을 다니게 됐어요.
널 이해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에서 온 국원고등학교 3학년 박예원입니다. 제가 부를 노래는 케이티김의 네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노래고요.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평소에 자주 즐겨 듣던 노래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서 내게 돌아와. 어서 여기 내 곁으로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 내게 돌아와. 지금 그 여자는 너를 잘 몰라. 널 이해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Oh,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그때 네가 돌아서던 그때 정말 너의 행복을 빌었어. 근데 이제 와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내게 나타나면 어떡해. 내 맘 아프게 날 떠났으면 버렸으면 그 사람과 행복해야 하잖아. 왜 이렇게 바보같이 울고 있어. 내가 가지 말랬잖아. Oh, oh, oh. 어서 내게 돌아와. 어서 여기 내 곁으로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 다시 내게 돌아와. 지금 그 여자는 너를 잘 몰라. 널 이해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you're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그
그렇게 노래방이 취미가 되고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비가 오는 날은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꽃잎이 던지면 그럼에도 새로운
I want true love. Ooh, I don't want anything.
아, 한마디 말이 노래가 되고 시가 되고 며칠 사이야 왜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Maybe someday 꽃잎이 떨어지는 그날 우리가 만난 그곳에서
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다 잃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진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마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be there, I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계도를 벗어나 Let's go! 새로운 길의 탐험가 Be on the road. 껍질을 깨트려버리자. 두려움은 이제 거둬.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 눈앞에 끝 4분 넘어가 한계 밖의 trip 짜릿하잖아. 녹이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게 또 믿어 나. 누구도 본 적 없는 낯선 우주 속에 겁없이 뛰어들어 for 답답한 가슴 안에 불꽃을 피워낼래. Shine and bright 꽃에 필 듯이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수록 멀어져도 난 좋아. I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우선은 참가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우승 이 귀한 상을 탔잖아요. 근데 이 상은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노래하며 달려온 모든 출연자분들의 상인 것 같고, 그리고 3달 동안 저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이 인스테이지라는 프로그램을 발판 삼아 저의 가수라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무모하게 또 믿어 나.